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우리의 레이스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우리는 반드시 해냅니다. 우리는 반드시 이룹니다. 우리의 레이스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이제부터가 본 게임입니다. 이제부터가 본격 시작입니다. 우리는 우리의 능력을 뛰어넘는 그런 멋진 활약을 하게 됩니다. 우리 속에는 엄청난 잠재 능력이 숨어 있습니다. 이제 그 잠재 능력을 온전히 발휘할 시간입니다. 이제 우리는 출발의 레이스 선상에 서 있습니다. 이제 지금부터가 본 게임입니다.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이루었습니다. METASIS이루었다. 반드시 우리는 그 말을 하게 될 것입니다.